죄송합니다.
왔어.
두세 단. 아, 뭐해야 나 4시간밖에 못 자고 왔는데.
혼돈이 쓰임았어. 아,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
나이스.
오!
들어갔어, 한 명.
나 저거 죽이자. 내가 잡는 거.
막 터쳐버려, 막 터쳐버려.
이쪽 한 명 떨어졌어. 쟤 피일이야.
그 봤어, 봤어. 더 떨어졌어. 나와, 나와, 나왔어.
나이스.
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?
근데 말소리 있어.
내 쪽에.
또 있어.
하나 또 다운이?
나이스.
오른쪽 온다. 죽여줄게!
다운이?
나이스!
치킨쿤이 죽여줄게.
뭐야, 마지막 거 아니네?
두 팀이었. 아, 확실히 아니구나. 아래 뭐 탄다.
하나 남았어.
아래, 아래.
근데 어디 가면 돼?
여기 있다, 살렸다.
중학교의 한 교실, 학생 두 명이
여기.
와, 이 구로를 살려?
같은 반 친구에게 시비를 겁니다.
죽여!
어이, 어이, 어이!
어이, 어이.
친구와 꺾어!
어이, 너네 때 너가 <laughs> 넌
친구와 꺾어!
뭐야, 발소리.
기다려.
아닌가?
말소리.
이따, 요거 아니야? 여기.
어?
예.
<laughs> 그냥 감쪽이네, 그냥.
<laughs> 아니, 아니.
원래 있어야 되나?
<laughs>
고생이 많다, 불붕아.
뭐야, 시크수 센스. 이거 발음이 위험하네.
오.
뭐?
뭐?
<laughs> 여기 두 명 있었어.
<laughs>
가는 중?
빠진다, 애들.
난 못 가, 난 못 가.
오케이.
나 밥 이빠이 먹는 중. Farming, farming, farming.
빠미, 빠미. 그만해라!
그만 물어! 아니, 우리 벌써 지금 밥 다 먹었.
얼마나
그만 물어, 가! 돌아가!
아니!
뭐해, 돼지 자식들아!
돌아가, 그만 물어!
빨리 와!
아, 그만 물어!
이 자식들!
아, 진짜!
붕어 가고 있잖아, 지금.
여기 안에 누구 갔어.
여기 한 명 있다.
그럼 여거 잡으러 갈래?
위에 있네.
여기 한 명 있어. 얘 아마 한 명인 듯?
가자.
스캔 해줄게.
그럼 아까 내가
쟤 혼자다.
어이, 어이, 어이.
무슨
혼자 계신 분.
어디 갔어?
거치, 거치.
도치ですか? 맛있네!
말다.
온다, 애들.
하하!
가자! 윤희 앞에 있어!
어디?
헉, 크레이버야! 2대1, 2대1.
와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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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혼내줘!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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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해줘!
쫓아가 죽여!
오,
나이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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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!
역시 요리가 기로리더야.
유니키야.
오!
요리끼야, 요리끼야.
유니키야.
<laughs> 오, 와, 뭐야, 붕 왜 이렇게 잘해?
Good, good. 야, 붕어딜 잘 넣네.
오호, 왜 이렇게 잘하는겨?
님 고수?
나 누워가면서 넣었으니까. 치킨쿤이 내 기적의 역할 제대로 해줬어.
오.
내 기적이 킹쿤.
와, 30?
<laughs>
아, 헤드만.
키보드 마우스는 되고.
그건 좀 좋은데?
어.
콘솔은 압수.
어. 괜찮아, 한번.
시리즈 도둑.
뭐 날아온다.
연보해줄게.
여기.
내 옆에. 내 옆에, 내 옆에, 내 옆에.
어,
잡았어.
나이스.
왜 친구 없어?
그니까, 회인 줄.
<laughs> 아니야. 아니야, 이 녀석아.
<laughs>
아니야. 여기?
5명.
5명이라니.
얘 싸운다.
갈게.
가자. 일어나가.
딴 팀 또 붙었어. 여기 세 팀이다. 누우면 안 돼.
어이.
두 팀 남았어.
괜찮나. 아, 그레네이드 얼마나.
건물 안에 사운드.
뭐야, 개 아파, 나. 이거, 나 안 일어나는 게 좋겠지?
잠깐만, 잠깐만. 일어나도 돼. 근데 뭐 일어나는 거 있어?
그니까.
이거 못 일어나? 안 되는 거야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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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이템 개수 늘어나. 바뀌었어. 유니 너 옛날 사람이구나.
어? 옛날 사람이야.
<laughs>
나 둘리야.
<laughs>
둘리, 둘리.
이거 부활 안 해.
<laughs> 작동이 없었어.
어? 는 척하면서 돌아오기.
어? 뭐야!
실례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저 사람이야? 저 사람이야?
저 찍자. 미라지.
여기.
오케이, 기다려봐. 잘하면 보일 것 같은데? 여기, 여기, 여기. 아직 크레이버 많이 남았다. 하나 다운.
나이스.
안 잡고 있는데 맞진 않은데?
나이스.
뭐야?
이게 왜 안 맞아?
<laughs> 무빙하는 거 봐.
아니, 나 한 발도 안 맞는데?
<laughs>
<laughs> 그런가?
뭐야? 어? <laughs>
<laughs> 에이펙스 레전드 이거지.
아, 미안해. 그냥 죽여버렸어.
<laughs> 잘했어. 아니, 근데 한 발을 못 맞추네. <laughs>
27?
97인가?
97년생. 와, 97? 그럼 28이 되는가? 와.
7은 27.
찍겠다!
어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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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27부 해. 가자, 가자.
오케이.
생일 안 지났으니까 26이지 아직은.
아직 26.
<laughs> 30 되겠네.
얼마 안 남았어.
응. 아이고, 불쌍하네. 윤희는 나이 안 먹어서 다행이다.
<laughs>
안 먹을 것 같지?
<laughs> <laughs>
<laughs>
<laughs>
맞아요. 안 먹어.
오면 마구마구 터지는데 점프 패드 있어요. 타실 분.
옥상에 있다이.
내렸는데?
2층.
응.
Let's go. 오케이, 하나 잡았어.
옥상.
하나, 그, 옥상 하나, 라스트.
나이스. 응, 라스트다.
나 올라갈게. 내려오는 거 봐줘.
그냥 같이 하자.
뭐 던진다.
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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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나이스 나이스. 아니 쟤네 안 된다. 안 보인다 안 보인다. 저기는 안 된다. 이동.
오케이, 이동. 트리플 테이크네.
그러니까.
트리플 테이크 재밌긴 한데.
<laughs> 부르푸르 테이크?
<laughs> 트리플 테이크.
그 정도는 아니었어, 치킨쿤.
아, 도리푸르 테이크. 아, 진짜? 나 왜 푸르푸르 테이크로 들었지?
진짜 너무 억지야.
진짜 억지다.
아, 진짜? 아, 그래? 나 푸르푸르 테이크 이러길래 <laughs> 뭐 용어가 따로 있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.
<laughs> 너 그러면은 너 이름 오늘부터 보르헤르야, 보르헤르.
<laughs>
뭐래.
<laughs> 그래봐 있다니.
여기 이거 잡았어.
뚜레쥬르 케이크.
트리플 테이크.
뚜레쥬르 케이크. 조심.
오케이. 프레주르 케이크 조심.
<laughs> 발음은 씨.
<laughs> 근데 이거 오른쪽 미는 게 맞는 듯?
맞아, 맞아. 니네 오른쪽으로 와라.
여기 여기.
네.
이거 타고 갈래? Let's go!
아래 누웠고.
야, 트리플 테이크 그 새끼 맞았어.
오케이, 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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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이크 조심.
네, 그레네드, 그레네드.
Grenade. 크레이버 계속 쏴, 계속 쏴.
아무튼 던져. 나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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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한 명 누웠어.
오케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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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하고. <laughs>
나이스.
나이스.
오, GG.
야, 이 뚜레쥬르 케이크, 이 자식.
<laughs>
GG.
와, 크라이바 개사기, 진짜.
GG.
오!
프리프리 테이크. 맛있네.